마음이 답답합니다.
뭐 해?
자전거 고치려고요.
밥 안 먹어?
네, 이따 먹을게요.
아니, 아까도 이따가 먹는다 했잖아.
아니, 일단 드세요. 제가 이따가 와서.
아, 진짜 이거 뭐야. 다 한 군데 이렇게 모여놓고.
아, 놔두세요.
이렇게 복잡할 때는 취미생활을 하는 게 최고인데요. 하지만 오늘은 쉽사리 마음이 가라앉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동차만 바라보고 살아온 민우, 마치 꿈이 사라진 것만 같은 생각입니다. 어쩐지 오늘은 자전거까지 마음대로 고쳐지지 않는데요.
그냥 위에서 색칠하면 자꾸 흘러내려요. 흘러내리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럼 어떡해? 어떻게든 해봐야죠. 아, 추워.
애들이 크면 다 걱정이네.
부모님이 민우와 입장을 달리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
이제는 또 거기 들어간다 하고. 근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또.
어렸을 때부터 같이 학교 다니고 그랬으면은 그 떨어져 살아도 좀 마음이 덜 불편한데 지금 이제 한국에서 같이 만나서 사는 지가 이제 몇 년 안 돼서 엄마가 걱정되고 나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커온 문화가 좀 틀리니까 여기에도 처음에 적응할 때 힘들었거든요. 이제 학교 중학교 처음에 입학하고 나서 왕따 아닌 왕따 식으로 많이 스트레스 받았고 그런데 또 모르는 데 가지고 또 거기서 한다는 게 그런 걱정도 많이 되고.
마음과 달리 아들에게 쓴소리를 하고 마는 엄마.
너 밥 먹고 뭐 하는 거야? 밥 먹을 때 함께 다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드세요.
그리고 이거는 다 치워. 이거 뭐야?
아, 드세요 그냥.
어?
난 좀.
아, 발 지저분하게 하지 마.
아, 좀.
얼른 얼른 치워. 일단 문 앞에서 치워.
뭔 짓이야 이거. 이거 이 타이어도 여기 밥통 옆에 있어. 밥 먹어.
아, 제가 알아서 먹게요.
알아서 먹는 거 아니고 다 함께 앉아서 먹어야지. 뭔 짓이야 이거.
아, 드세요. 저 안 먹을래요.
아무리 저게 해도 그러는 거 아니야 너.
아, 저 안 먹을래요. 좀 엄마 화가 나게 좀 하지 마세요.
무슨 화가 난 게야. 엄마가 화, 화가 나. 네가 왜 화가 나?
아, 좀!
민우도 쉽사리 마음이 진정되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자동차를 향한 꿈을 포기할 수도 없는 상황. 민우는 자동차 학과에 꼭 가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.
저랑 똑같이 자동차를 좋아하는 애가 없어서 저랑 저랑 얘기 자동차 얘기 나눌 친구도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.
이렇게라도 속상한 마음을 날려봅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아, 힘들어.
민우는 친구에게 속마음을 고백하는데요.
양 귀새끼?
심했다.
아,
아, 힘들어. 고등학교 생활 해봤어?
어,
어디 갈 건데?
인문계.
인문계? 나는 자동차 고등학교 못 갈 것 같아.
왜? 자동차 좋아하잖아.
부모님이 가지 말래.
어떤 이유로?
멀리 산, 멀리 간다고. 멀리서 공부하지 말라고. 자주 못 본다고 해서 어, 가지 말래.
그건 아무 부모나 똑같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좀 속상이, 속이 상해?